음, 안녕하세요. 파파입니다. 아, 오늘은 아기 머리인데 요즘에 추사랑머리, 바가지 머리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원조가 천구백팔십구 년도 엠비씨 행복한 여자에서 문영민이란 배우가 호섭이 역할을 하면서 한 헤어스타일이 호섭이 머리가 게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니까 지금 벌써 삼십사 년 전이네요. 벌써 삼십오 년 전에 저런 헤어스타일을 했다는 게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 구십일 년도에 저런 머리 많이 했어요. 호섭이 머리 스타일. 그전 팔십구 년도에 처음 유행시켰으니까 바가지 머리. 나중에 시간 내시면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호섭이 머리라고 한번. <clears throat> 참 지금은 똑같습니다, 머리 스타일이. 근데 지금 저 애기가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저런 머리를 잘라줬어요. 제가 한번요. 짧게 했는데 또 다시 재방문을 하셨네요. 그래서 오늘은 더 짧게 한번 해보려고 동영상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추사랑머리, 호섭이 머리입니다. 참 괜찮아요, 이게. 근데 저 머리 갖다가 옛날에 삼십오 년 전에 저런 머리를 했으니까 참 대단하신 겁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추사랑 머리는 앞머리 백만 짧잖아요. 근데 이거는 투블럭이라 그러죠. 속머리를 갖다가 짧게 밀고, 그쵸? 그리고 바가지 머리처럼 자르는 건데 층이 없이 단발로 일자로 깔끔하게 자르, 자르게 됩니다. 바가지 머리처럼. 그죠? 그리고 그때 호섭이 역할을 하시는 문영민 씨가 극중에 이렇게 잘랐어요. 뭘 어떻게 잘랐냐면은 엄마가, 응? 엄마가 앉아가지고 호섭이 역할을 하시는 문영민 씨 머리 갖다가 앉아가지고 속머리를 저렇게 깔끔하게 밀고 하얗게 밀고 나서, 그리고 바가지 엎어놓고 바가지, 바가지를 원판으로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바가지 머리, 그쵸? 호섭이 머리란 게 유행했습니다. 옛날에요. 팔십구 년도에. 옛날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저런 머리가. 한 사십 넘어서 사십이나 오십 넘으신 분들이나 이해하시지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추사랑 머리라고 하죠. 근데 삼십오 년 전에 저런 머리 했습니다. 아, 원래는 할아버지가 옆에서 잡아주고 엄마가 잡아주고 했는데 기특하네요. <laughs> 동영상 촬영한다고 하니까 가만히 혼자 딱 앉아있고, 그래서 빨리빨리 잘라야 되니까 빨리빨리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너무 빨리빨리 왔다고 해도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처음에요. 이렇게 애가 잘 자르는 게 막 울고 막 했는데 얘도 기분이 좋은가 봐요. 막. 네, 아까 삼 밀리미터로 기본 가이드라인 위까지 정리를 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바리깡이 최대 길이가 잭 안 꽂고 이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 삼 밀리미터에 이 밀리미터를 덧어서 한번 가이드라인을 면도를 살짝 하게 되면은 커트하기가 굉장히 수월하죠. 그러니까 명암이라 그러죠.
명함을 주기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거 제가 시술하고 있는 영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머리 스타일이에요. 누구나 다 집에서. 근데 이 머리가 유행을 한다는 게 아니고 절대로 아니고, 이 애가 귀여워서, 그리고 이 애한테 잘 어울리니까 제가 이렇게 커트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엄마나 아빠나 할아버지도 너무 좋아하시고, 아니 너무 잘 어울려요 이 머리가. 애가. 응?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이뻐요. 이따가 보면 마무리한 사진 보시면, 보시면은 진짜 잘 어울리는 걸 생각할 거예요. <clears throat> 옛날에는 못난이 삼형제라고 했었는데 똑같이 호섭이처럼 잘랐어요. 옛날에 못난이 삼형제가 언-, 벌써 언제요? 뭐 사십 년이 넘었죠 벌써 인형이 나온 지가. 아, 이런 말 하니까 제가 많이 늙긴 늙었나 보네요. 음? 항상 마음은 젊게 살려고 그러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뭐 악플을 달아도 괜찮고 어떤 거를 달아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 애기한테 너무 잘 어울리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할아버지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엄마나 아빠나 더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 머리 동영상을 찍었는데 아무튼 이 아이한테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귀엽고, 그리고 나이가 이제 갓 돌 지났으니까 이런 머리 하지, 성인 돼서 이런 머리 하겠습니까? 어디? 아우, 전 지금, 지금 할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추사랑 머리 이런 스타일은 앞머리 뱅이 짧으면 짧을수록 더 이뻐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 앞머리 가이드라인을 설정을 해가지고 똑같이 일자로 원랭스로 자르면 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원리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다만 처음에 시작할 때 가이드라인 앞머리 기준점을 했을 때 얼마만큼 길이 설정을 할 것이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저 상태에서 이제 일자로 뚝 끊어버리면 커트 끝나는 거예요. 다만 이런 머리는 직모, 생머리라 그러죠. 곱슬머리는 절대로 자르시면 안 돼요. 직모, 생머리만 한번 잘라보세요. 굉장히 이뻐요. 슬슬 완성이 다 돼가네요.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근데 저런 머리를 천구백팔십구 년도 삼십오 년 전에 했다니 참 대단하시네요, 진짜. 참, 문영민 씨 그분 와이프가 옛날에 미용사였대요. 그래서 그분이 문영민 씨 사모님이 저런 헤어스타일 만들어 가지고 그분이 유행을 시킨 거죠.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그러니까 유행이란 게 한번 뜨게 되면은 참 무서운 거예요. 요즘에 뭐 파마 이름도 있고 무슨 뭐 가일펌도 있고 종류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막 커트도 그러고, 그렇죠? 다만 이 지금 제가 시-, 보여드린 동영상은 유행하는 머리가 절대 아닙니다. 다만 나는, 저는 헤어 디자이너로서 얘한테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잘라준 것입니다. 이 머리가 유행한다고 유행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너무 귀엽고 이쁘니까 얼마나 해맑고 너무 밝아요. 그리고 이런 머리 과연 어떠한 애들이 소화를 해낼 수 있을까요? 그쵸?
이런 머리 아무나 소화 못 시켜요. 지금 얘니까 소화할 수 있는 겁니다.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이 머리 작품이 아닙니다. 다만 얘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입니다. 추사랑머리, 바가지머리. 옛날에 우리 때는 호섭이머리. 네, 어때요? 얼굴이 굉장히 밝죠? 감사합니다. 파파였습니다.